두산로보틱스 종목 진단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부분에 핵심 종목 추천 나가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납기일이 뭐 오늘까지 하고 이제 끝이에요. 이제 납기일입니다. 어, 두산로보틱스는 요 그림을 제가 잘 그리는데요. 굉장히 잘 그리는데. 이야, 이거 딱 요래 그리는 순간 여러분들, 아, 이게 뭐다, 그냥 바로 바로 딱 나오지 않습니까? <laughs> 이야, 완전 예술이다, 예술. 어? 로봇팔! 이 국내에서 로봇팔 제일 잘 만드는 회사예요. 지금 있잖아요, 사 차 산업혁명은 얘를 빼면은 뭐 말할 수가 없어요. 이게 진짜 핵심이에요. 이 두산로보틱스에서 지금 만드는 게 그 학교에 단체 급식 있죠. 거기에 어, 국, 탕, 볶음, 튀김, 어? 다 만들어요, 얘가. 아, 물론 손이 좀 더 많겠죠, 요리하는 거는. 국, 탕 맛이 똑같아. 어, 딱 입력한 대로 딱 나와요. 어. 그리고 복강경 수술에 얘를 또 써. 복강경 수술. 그리고 얘를 조이스틱으로 원격 통제도 가능해요. 수동으로. 그럼 팔이 막, 어? 수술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레이저 용접. 끝내준대. 이거 사람이, 사람은 어, 어우, 실수로 뭐, 어? 용접 똑바로 해야 되는데 우유 올라가 버리죠. 어? 어휴, 아이, 실수네. 다시, 다시 한단 말이에요. 정확해요. 그리고 다시 용접 안 해도 될 정도로 그냥 매끄럽고요. 절, 용접면이 매끄럽고 아주 균일하고, 지금은 사람보다 레이저 용접은 얘가 더 잘해. 어, 이제 일자리 끝났어요. 어, 딴 데 저기 배민 알바 알아봐야 돼. 어. 그래서 이런 거. 또 뭡니까? 공항물 수화물 처리. 공항에 그 저기 소포, 짐 이런 거 있잖아요. 쫙 지가 선별 다 해. 다 해가지고 뭐, 야, 너는 미국 가. 야, 너는 일본, 중국 쫙 분류 쫙 해가지고 지가 알아서 어? 컨베이어 벨트 쫙 찌는 팔이 딱딱딱딱 집어가지고 정확합니다. 실수 절대 안 합니다. 예. 이제 중국 소포 우리 집에 안 오는 거예요. 예. 이런 거. 이미 네덜란드 스키폴 공항에서 사업 인증 끝냈다, 얘는. 어. 그리고 빈 파킹이 있거든요.
어, 이 빈 파킹이 뭐지? 뭐 주차인가? 어? 주차인가 이랬더니 그게 아니고 이만한 상자 안에 온갖 종류의 부품이 다 들어있어. 어. 이거를 한 개 한 개 탁탁 집어내가지고 정확하게 선별합니다. 크기, 모양, 위치, 방향, 기울이심을 다 파악해가지고 지가 다 알아서 다 하는 거예요. 지금 일자리 수백만 개가 지금 날라갔습니다. 이제 사람 필요 없어요. 훨씬 잘합니다. 얘들이. 더더군다나 이제 지금 뭐 하고 있냐. 에이아이를 로봇에다가 지금 접목을 시켜요. 스스로 학습도 합니다. 학습. 스스로 학습, 판단, 어? 끝내주죠. 실수가 없어. 정확합니다. 그냥. 예. 이제 어디 저기 식당 아줌마들 이제 큰일 났어요. 요즘 서빙도 하죠. 어, 서빙하는 건 두산 로보틱스에서 안 만들어. 얘는 주로 협동 로봇, 로봇 팔. 나와라 만능 가제트 팔. 그, 어, 대가빠리에서 뭐 팔 나오죠. 그거, 그거 만드는데요. 잘합니다. 예. 그래서 이마이 올라가고도 앞으로 또 올라갑니다. 아니, 멀었어요. 얘는. 이거는 지금의 트렌드에 딱 맞아. 두산 로보틱스는 이건 장기적으로 이건 계속 가는 거예요. 얼마까지 갈까요? 나도 몰라. 대체 얼마까지 갈런지. 요게 일단 일 차 상승으로 볼 수 있고, 주봉이에요. 요서부터 요까지 일 차 상승. 이제 이 차 상승 중이에요. 현재. 최소한 일 차 상승만큼은 오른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만 원에서 십만 원이면 육만 원 올랐죠. 자, 이 차 상승 출발 팔만 원부터 더하기 육만 원 얼마입니까? 십사만 원이죠. 십사만 원이 다음 단기 목표가예요. 그 다음 삼 차 상승 또 있을 수 있겠죠. 자, 삼 차는 그때 돼서 하자. 벌써 그 얘기 꺼낼 때는 아니에요. 어, 이 차 상승가요. 십사만 원 일단 단기 목표가입니다. 신기한 주식투자 십이월 또 문자 선착순 오백 분 받을 분들 모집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프로젝트가 시작됐고, 자, 십이, 십일월 달에는 툴젠, 라이콤, 에이직랜드는 앞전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어떻게 냈다는 거 충분히 보여드렸고요. 자, 그 뒤로 추천드린 게 갤럭시아 머니트리, 에코프로, 머티, 마크로젠이고 이십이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 이십 퍼센트 요렇게 아주 큰 수익을 또 안겨드렸습니다. 자, 무료입니다. 신청만 하시면 문자 받아보실 수 있고요. 자, 요거를 요렇게 표로 만들어 가지고 몇 프로 나 수익 냈다 하는 거는 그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 일이고, 요거를 증거를 보여드려야 되겠죠. 여기는 문자바다 사이트라고 해서 아주 유명한 문자 사이트고요. 이거는 그림이나 뭐 조작이나 이런 거 아니고 다 요렇게 메뉴도 존재하고 오른쪽에 보면은 깜빡깜빡 하고 있죠. 자, 여기서 그대로 전송 내역에 들어가서 장문 전송에 보면 십일월 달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이 그대로 다 여기 나와 있고요. 예, 앞전에 툴젠, 라이콤, 에이직랜드는 어떻게 됐는지 상세하게 다 보여드렸고, 자, 오늘 갤럭시아 머니트리, 에코프로머티, 마크로젠을 보여드릴 텐데 오백 분 넘게 요렇게 추천드려가지고 다들 수익 내셨습니다. 갤럭시아 머니트리를 딱 들어가 보면 십일월 십칠일 날, 예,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에서 딱 정확하게 나갔고, 어, 한 팔 거래일 정도 기다려가지고 충분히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시간은 아홉 시 삼십구 분에 나갔네요. 자, 요걸 차트로 한번 딱 보시면요. 십일월 십칠일 날 아홉 시 삼십구 분에 여기 추천 나가가지고 요 상당히 저점일 때 나갔어요. 그리고 일주일 조금 더 기다려가지고 날라갔죠. 날라가서 목표가 달성했습니다. 손실 구간이 물론 여기 있었어요. 사 일 동안. 손실 구간이 있었지만 충분히 갈 수 있다는 판단을 했고, 요거는 기술적으로나 재료적으로나 충분히 갈 수 있는 자리였고, 정확하게 매수가, 목표가 이게 다 무료로 발송이 됩니다. 매수가, 목표가에서 이십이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자, 다음 종목. 자, 에코프로 머티도 십일월 이십이일 날 추천드려가지고 이십구일 날 팔았죠. 자, 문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자, 에코프로 머티도 십일월 이십이일 날 요거는 거의 종가 다 됐어요. 세 시 십사 분에 문자 발송해드렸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동일하게 요렇게 보내드렸고, 오백이십일 분한테 전송 보내드렸습니다. 자, 옆에 깜빡이는 거 보이시죠? 가짜 사이트 아닙니다. 뭐 그림이나 이런 거 아니고요. 실제 존재하는 사이트고요. 정확하게 요렇게 수익 드렸고, 요거는 신청만 하시면은 누구나가 다 요렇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차트를 딱 보시면은 요날 삼 일 오르고 음봉 떨어지는 날 구만 삼천 원에 매수했고요. 그리고 시간은 일주일 딱 기다려가지고 목표가 딱 달성했고, 수익률이 대박이에요. 오십삼 점 팔 퍼센트 수익 내드렸고, 자, 돈 내는 거 아닙니다. 신청만 하시면 누구나가 다 요렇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마크로젠 또 십일월 이십삼일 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해서 오백십삼 분한테 오전 열 시 십이 분에 추천드렸고요. 매수가가 이만 원이고 목표가 이만 사천 원이지 않습니까? 자, 차트 딱 보시면 도달됐는지 한번 보시면은, 자, 요거는 당일날 추천드리고 당일날 팔았습니다. 열 시에 추천드리고 한 시간 이십 분 뒤에 바로 익절했습니다. 바로 추천드린 자리가 요 자리고요. 익절한 자리가 요 자리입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이십 퍼센트지만 당일 사서 당일 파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십일월 달 또 여섯 종목에서 여러분들한테 큰 수익 안겨드렸고요. 자, 지금 선착순 오백 명 현재도 모집하고 있습니다. 신청만 하시면은 다 문자로 요렇게 받아보실 수가 있고, 전 종목 다 수익 냈습니다. 자, 돈 내는 거 아니고요. 다 그냥 무료로 추-, 체험판으로 추천드리니까 다 신청해서 큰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